야, 친구들 안녕?
미라마는 고춧가루가 많아가지고
네.
많이 당해봤거든요. 킬 먹고 가야지 하고 싸우면 바로 제가 죽어요. 제 아래 바로 미라도 있거든요. 미라도. 이거 차 타고 가죠.
네, 확인.
거기도 차 있으.
여기요? 여기 아, 네, 한 대 있어요, 트럭.
거기도 있어요. <clears throat> 버기 있긴 한데 이거 같이 타고 가요.
오케이. 갖다 버릴게요, 이거는. 어? 뭐지, 내 몸이 큰 건가? 왜 트럭이 씹혀있지, 이게? 화면이?
여기 안전구역이네. <clears throat> 괜찮아요.
오. 새로 뽑으셨네. 몸이 큰가 봐. 나 이게 안 가려져 있어, 화면이.
캄포밀타 같은 데는 다 좋은데 파츠가 안 나와가지고 여기 터는 게 나을 듯.
빨리 연사총 먹으러 가자, 님들.
그래요? 나 덕길 껴진 줄 알았는데. 그러네, 초크였네. 이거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거 사이가에 달고 그거 아니에요? 사이가에 달고 저기 뭐냐, 조그마한 샷건.
펌프에 달고.
네. 저 지금 킹 16.
별로라서.
벡터의 킹 16. 화살통이다.
아, 맞지 말아야겠다.
아,
어? 배가 출항하는 소리 들렸는데 지금.
출발했어요. 방금 한 대 출발했어요.
인사후
네. <laughs>
출항하는 소리인데 방금.
방금 한 대 출발했어요. 방금 한 대 출발했어요.
<laughs> 아, 항구 사시나봐요.
<laughs> 네. 아, 내가 마이크 바로 옆에다 놨어, 핸드폰을.
<laughs>
도착했습니다. 흡.
계기판 반으로 원래 움직였어. Airdrop 가면은 사람 볼 수 있을 것 같긴.
네.
Airdrop 저기 떨어졌다.
어딨지? 저건가?
310 방향 멀리.
확인.
노란빛 더 먼 것 같은데? 거의 끝자락에 떨어진 것 같아.
잠깐만. 포격 소리군.
네, 오른쪽 SE.
차만 좀 안으로 넣어놓을게요.
냉. 수직이 제일 좋다 그러던데요? 수직 아니면 엄지인 것 같은데 지금 티어가.
<clears throat> 앵글도 좋다고 하던데.
앵글. 저의 1tier는 수직 엄지요. 수직 쏘기 좋으니까 엄지 빨리 드니까.
수직 엄지가 지금 상하반도 많이 늘어나서
아직 패치됐어요 또?
너무
아, 확인, 확인. 그 저기 W265 언덕 올라간다요. 간다요. 저 더 때리는데? 나 봤나 보네.
확인. 네.
확인, 확인. 255.
한 대 때렸는데.
딩님 멋있게 멋있게 한 발 박았어요 지금. 네 발 쏘는데 겁먹 들렸거든 이거. 갸우뚱 샷으로다가.
이걸 쏘는 게 <clears throat> 저 친구 그룹이 쏘는 게 아닌가? 여기
오케이, 한 발.
이게 M16이 단발도 별로 반동 잘 못 잡는다고.
네, 이게 4배율이 완전 바뀌었어요. 4배율로 쏠 때. 지금 6배율 쏘는데 완전 느낌이 다르.
갈게요.
냉.
<clears throat> 이거 저 친구가 각 잡고 저희 마크하면은 지나가기 힘들 것 같네요. airdrop 쪽으로 가야겠는데 아까 310 방향. 310
오케이.
으로 가.
아, 근데 13발이니까 불안하네 벡터. 풀세트여도 그러네. 보기에는 클린해 보이는데?
드시죠. 그죠. 저격 나오면 둘 다 나왔어요. MK 3뚝.
MK? 이거 제가 다 먹어도 돼요?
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제가 볼 때 벡터를 버리고 MK를 써야겠다. 이렇게 가야겠다.
그거까지 try 하기에는 살짝 무리가 있는. 가볼게요.
네.
가운데 산 먹고 있을게요.
어깨발이. 총알 수요? 아, 배 이거 애매해가지고 그런 거야, 님들. 애매해가지고 그냥 MK 들었어, 벡터 버리고. 어? 바로 앞쪽에 170.
<clears throat> 155 저기 멀리서 버기 하나 오고 있고.
네, 버기 확인.
차 한번 땡길게요.
네. 앞쪽 건물이 있는 데 있나 보네, 그러면.
와, 아까 그 보급 떨어진 데가 가운데인데? 갈까요, 형님?
그럴까요? 버기 지금 190, S190.
아니, 여기 창고에 여기 싸우자 그럼.
예, 이쪽 붙는다 지금. 오, 이쪽 올라올라 그래요.
아니, 저기 창고 들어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아니, 오는데요, 사운드가? 아니다, 붙는다.
여기 있네. 한입 하죠, 한입.
오케이.
서로 기절.
오른쪽에 총소리. 190, 조심.
여기 안에 있고 바로 오른쪽.
네.
있고.
마무리.
좋은 총 쓰시네. 여기 보정기랑 대탄 체크 패드. 아, 나 들고 있어.
다 다운이구나. 오케이. 안전지대 당겨지는 중.
저기 뛰어온다. 245.
245.
딴 데에서 쏘는 건가?
네, 방향 200쪽에 사운드.
아, 딴 데에서 쏘는. 아, 245 아직 in circle 아니라서. 뭐야. 저 올라가면 살 수 있긴 한데.
연막 뿌려 살리.
아, 못 살겠다 이거.
아이구야.
못 살아, 못 살아. 이거 올라가면 245 먼저 잡을 수 있는데. 저희 차 있던 데로 올라가면
네.
245, 245, 220 오른쪽 길리랑 하나 더.
오케이, 피 한번 빨고 갈게요.
바로 봐야겠는데요? 저 바위 쪽에 있어요. 바로 앞까지 왔겠다.
확인.
졌다, in circle.
우.
오, 딴
팀 한 명 더 있어요. 팀 한 명 더 있어요.
다른 팀, 다른 팀, 다른 팀.
다른 팀? 오케이.
저 죽이네, 저 죽이네. 이거 in circle 쪽 들어가야 할 것 같아요. 하고 지금 in circle 가운데에 있는 위에 집 쪽 먹으러 바로 봐야 할 것 같아요. 일단 한번 줌으로 보고, 네, 줌으로 보고 in circle 먼저 봐야 돼요, 쟤네보다.
여기야?
줌으로. 그 집 아니에요, 그 집 아니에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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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그 집, 그 집, 그 집, 그 집 가야 돼요. 지금 박아야 돼요. 맨 위에 집부터 먼저 박으면 돼요. 빨간 집 말고 맵상으로 맨 위에 집.
가자. 알겠습니다. 확인.
네, 잘 가고 있어요.
오케이. 허연대부터, 허연 1층부터.
거기서부터 그냥 1층 집 가장 쪽에 있는 1층 집부터 먼저 받고 소리 듣고 될 것 같아요.
제 운전 믿으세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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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꺾어야죠. 야, 들이박아요, 들이박아야 돼. 차 잃어도 상관없어요. 내리고 내리고 내리고. 이렇게 보면 위험하죠.
오른쪽 사운드 안 들리고.
들어가요. 일단 들어가서 사플 들어요. 밖에서 들으려고 하지 말고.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그 집에서는 총소리 나는 방향 못 봐요.
네. 이쪽. 오, 클리어.
그쪽 방향 먼저 봐야겠다. SW 방향. WSW 방향. 그쪽 집 말고. 그 집은 저희가 왔던 곳이라 없고 연막 쳐진대.
여기. 확인.
뛰어온다. 못 넘어온다. 지금 쏴야겠다.
어우, 반동봐.
저기 in circle 아니라서 저기 쭉 보면은 그러고 와야 돼요. 버기도 하나 오고. 버기 어디로 가는지 보시. 쏘지 마시고.
네.
나왔다. 지금 나왔어요. 지금 나왔어.
어우, 에임. 어우, 에임.
천천히 천천히 쏴요. 천천히 천천히. 이제 노원피요. 노원피 어차피. 하나 더 있어요.
제 말고 한 명 더 있었는데, 그쵸?
걔 말고.
네.
왼쪽 트럭 있었어요. 방금 왼쪽 트럭. 나왔고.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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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좋아요, 좋아요. 아, 좋아요.
천천히, 응, 안 봐.
천천히, 오케이. 자, 이거 킬 먹어야 되거든요. 확kill 먼저.
오케이. 5,000원.
오케이. 그다음에 하나,
오케이. 짜장면 둘.
둘, 좋아요. 자, 왼쪽에 한 팀. 큰 공장에 한 팀 있는 것 같아요. 보고. 버기 근처 한번 확인하고, 큰 공장 한번 보고, 위는 안 봐도 될 것 같고, 아래. 소리 나는 곳.
뒤쪽.
뜬금없이 뒤쪽.
이쪽이었는데, 사운드?
오, 눈 아파. 안전지대가 이제 공장 아래 저기 끼고 평지거든요?
네. 가운데 돌에 도킹해야 돼요.
오케이. 그러면 돌 확인 한 번만 하고요.
차 쪽으로 다시 나가야 할 것 같아요.
여기? 아닌데, 여기 아닌데?
아니, 아니.
딱 걸치네. 여기?
저 돌, 저 돌. 그 돌, 그 돌, 그 돌.
오케이, 오케이, 바로 갈게요.
지금 가요. 지금 가요. 글로 나가면 안 될 것 같은데. 그쪽에 총소리 나가지고. 오히려 반대편으로 나가야 돼요.
이쪽으로 가야 돼?
예. 가요, 가요. 그냥 가도 돼요, 지금.
아, 발소리 들려요. 발소리 들려 지금. 아이, 까비. 오!
나이스, 나이스.
오! 못 봤어. 나 못 봤어 방금.
아, 이거 뭐, 안, 글로 들어가면 안 되는데?
왜?
나가야 돼요, 나가야 돼요, 나가야 돼요.
자기장? 윽.
일단 앞에 집까지 걸쳐요. 앞에 집까지 뛰어요, 그냥.
오케이.
2대1, 2대1. 파쿠르 들어가서, 파쿠르 들어 왼쪽 벽에 붙어서 피 채우고. 연막 멀리 던져요, 연막 멀리. 집 근처네.
냉.
W 방향 멀리로 그냥 던져요. 힘차게.
W 방향 멀리기 힘차게.
엄청 멀리 던지고.
오.
됐어요, 됐어요. 하나만 던져주세요. 왼쪽, 왼쪽, 왼쪽 갈 준비. 왼쪽으로 돌아요, 그냥 자기장 지금부터. 바위 쪽, 바위 쪽, 바위 쪽 붙을 준비하고, 여차하면. 아, 그냥 뛰는 것만 못한 것 같습니다, 지금. 그냥 뛰어서 지그재그로 해서 바위 붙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공장 쪽에 있어요, 이건.
네.
공장 쪽 뛰어도 돼요. 어차피 여기 늦게 잠겨요, 늦게 잠겨요. 샷으로 해도 돼. 자, 저쪽에 싸워주면 더 좋고.
천천히.
저쪽에 싸워주면 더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
천천히.
근데 아까 그 버기 제대로 확인 안 됐어요. 버기 트럭 쪽.
이거?
그 왼쪽에 트럭. 드링크 하시고. 분명히 집에 싸울 거예요, 저거. 집에 싸워요.
냉.
싸우면 나가서 대놓고 잡으면
버기 안 돼.
대놓고 볼 필요 없어요.
오케이.
나와야 돼요.
마이크 너무 가까이 있어.
쭉 또
저기.
나올 텐데.
여기.
오른쪽 하나 뛰었고. 쟤는 in circle이에요, 지금. 저라면 in circle이에요.
연막 하나 더 뿌려야겠는데요?
보여요. 담벼락, 담벼락, 담벼락 보여요, 지금. 시방향.
여기?
걸치는데, 걸치는데, 지금. 자기장 걸치는데, 지금.
오케이. 여기. 못 살겠는데, 이거? 우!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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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우!
싸웠다. 1대1, 1대1, 1대1.
수류탄 안 맞으려나? 오케이, 오케이.
1대1, 1대1, 1대1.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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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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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1대1. 아,
알았어, 잠깐만, 잠깐만.
지금 위치 알려줬죠, 지금 셀프? 할만해요, 그래도. 총으로 쏴서 잡으면 돼요. 폐차 쪽, 폐차 쪽.
오케이, 오케이.
오히려 오른가 보이고 보였다, 보였다.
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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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있었어, 왼쪽 있었어.
야자나무, 야자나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잠깐만.
천천히, <laughs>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심호흡하고. 톡, 톡, 톡.
어, 딩님, 나 겉멋을 뺄 수가 없어요.
아, 기교 좋지 않아요.
어떻게 해요?
기교 좋지 않아요.
오케이.
올고든샷, 올고든샷, 지금은.
오, 오, 붙을 것 같은데요, 연막 뿌린 거 보니까?
아, 저 친구도 지금 자기장 in circle 아니어서 지금 붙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조심. 수류탄 던져주고, 10초 남았거든요. 수류탄 미리 하나 던져주고. 좋아요. 자, 오른쪽 뛰면서 봐요. 보였다, 기었다, 보였어요. 기고 있어요, 저 친구. 좀 더 오른쪽이에요, 거기보다. 나무 뒤에 붙어있으면 될 것 같아요, 나무 뒤. 폐차로 엎드리게 못해야 돼. 폐차 왼쪽으로 수류탄 던져야 돼, 지금. 폐차 왼쪽으로.
나 수류탄 없어. 수류탄 없어.
오케이, 오케이. 보였다, 보였다. 지금 보였어요? 천천히. 천천히. 피 채워도 돼요.
오, 오, 오.
피 채우고 해도 돼요. 아, bandage밖에 없어요? 살짝 왼쪽, 오른쪽 보면서. 오케이. 아, 좋아요, 좋아요.
오, 잠깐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저 엎드린겨?
있어, 있어. 저 친구 지금 긴장하고 있어요, 지금. 피 못 채우니까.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짜잔, winner, winner.
우후! 어, 나 딩님 얘기하니까 더 떨려.
체크.
<laughs> 어, 더 떨려. 아, 더 떨려. <laughs>